아, 어제 여기 까지 저장 을했 죠？클릭 으로 동작 탐지기 에서 초점 을 뗍니다. 아, 요렇게 초점을 바꿀 수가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목적을 보면 통신시설 관제소로 가십시오 라고 나오는데 여기 아니에요? 어, 저기 뭐야 돌아다니는데? 쟤한테 들키면 죽겠죠? 죽는 거 아닌가? 뭐 어, 빨간색이요. 눈이 빨간색이야. 죽겠어요. 안녕하세요 아나 죽네? 아아 야씨 근데 얘를 처치를 못하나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야씨 쳤네 아, 이게 엄청 막는데요? 아이고 씨. 어, 아, 이거 공격이 안 되네, 아예. 아. 여긴데? 이리로 가야 되는데? 어차피 죽는 거한 번만 때려봅시다. 죽었다, 죽긴 죽네요. 아이. 아, 다시야, 다시, 다시 로드하자. 우리에겐 로드가 있죠. <laughs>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봅시다! 지도에서 보면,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그런가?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은데 영어라고 써져있어서 모르겠는데 벽인 것 같은데? 어? w o r 공발효됨 공세 발효됨 공세가 됐어요. 다른 통신기 단말을 찾으십시오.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흠 <laughs> 오케이 뭘, 뭘 가져가야 되지 이제? 어, 깜짝이야 문 저절로 열려 시설로 향하십시오 외부 통신 시설? 여기 아니야? 아 배선 변환 뭐 이런게 있네 이건 또 뭐야 지금 계단 올라오는 소리 들리지 않아요? 아, 깜짝 놀랐네. 일로 뭐 들어갈 수가 있는데. 봅시다. 이게 어제, 어제가 방, 방 변경 뭐 이렇게 할수 있었는데. 카메라 동작. 공기정화는 해줘야 돼. 카메라 카메라도 해줘야 되나? 아 카메라는 꺼주고. 아이씨, 굉장히 무서운데 갑자기. 일단 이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없네. 일단 지도를 한번 봅시다. 어. 이쪽에 느낌표가 있으니까 느낌표로 한번 핍던 느낌표 쪽으로 가야 될것 같은데. 아, 저장이고 이거. 통신보안감시실로 이동. 통신실, 아, 이거 되게 어렵게, 말을 되게 어렵게 놨어. 보안감시실. 아, 미치겠네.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맵을 구석구석 한번 탐험을 해봐야 되는데. 아! 봉남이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혹시 이 게임 아시나요? 여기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오케이. 너무 무서운데? 오. 야 눈마주쳤어. 아씨 눈마주쳤어. 얘가 이쪽까지 들어올 어 뭐야 어, 저 만진다고. 오케이. 보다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안까지는 들어왔는데. 다른 통신민타마아 말... 이쪽에 있구나. 오케이. 여기 저장하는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저 안에 또 있어요. 일로 오는데요? 아, 아닌가? 어, 일로 안 와요. h e l 일단 봅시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엘리언 잡을 수 있어요 엘리언은 기, 못 잡는데요 총으로도 안 되고 화염방사기로도 안 되고 잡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들은 바로는 그렇습니다 이쪽인데 오케케이 okay. 오! 쓰러져 있네. 안녕하세요. 광탄 <목소리> 아. 미쳤나 봐. 오, 시짝이야 이 게임 뭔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이, 이게 좀 오래된 게임이긴 한데. 잠시만, 잠깐만. 아, 망했다, 이거. 쟤를 피해야 되는데. 갑툭튀어 제가 또 피지컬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튀면 튀일 수 있는 거지. 여기에 숨는 데가 있군요. 저쪽에 있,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닌가? 이 안에 있지 않을까요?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AI가 어디 있는지 이게 보여줘야 되는데 왜안 보이지? 제가 잘못 하고 있는 건가요? 세 다시 세미얼스와 통신을 하십시오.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데 좋았어. 올라가야 돼요. 아, 미쳤다 그 AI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내부통신시설 음. 여긴 뭐지? 아씨 무서워 아 저기 저장이 있네요 센서는 다 착... 저장 먼저 하자. 띵동. 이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AI가 분명 있었는데, 어디 갔나? 이건가 본데? 이건 뭐야? 이동키로 입력? 뭐뭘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세 글자가 다뜰때 이동 키를 뭐 입력하는 건가? 아아아 아. 아. 오케이 성공 하나 더 뭐야 이건? 엔터로 결정? 70, 밑에, 보이죠? 70. 63, 엔터. 오케이. 이거는 뭐야? 이동키로 선을 움직여, 엔터로 이동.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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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차단. 오케이. 휴. You're alive! It's Ripley! Ripley! Taylor! Oh, yeah, Taylor. We were getting worried, we brought... I made it! Where are you? Uh, we're at the transit station now. It's right by Medical. Okay. Samuels, listen to me. It's not safe here. Siegson's got this place locked tight. Their goddamn androids are killing people! That's impossible. It's contrary to primary synthetic programming. I've seen it, Samuels. I guess Siegson's got a different idea about synthetics. And there's something else here. A creature. It's big and it's lethal. Ripley, slow down. What, a creature. It's a life form. Of, an unknown we'll a alien some, some kind of alien organism. It's extremely dangerous. You and Taylor Repeat, need to make Taylor is hurt. She was injured by debris during the crossing. How, How bad? I can't move her. I need medical supplies. We need to treat and pack the. Injury. And the Torrens? The radio is broken. I can't contact Verlaine. We're on our own. Shit. Uh -huh. Okay. I'll come to you. Keep your eyes open. I'll send a t r 가야 s i t c 는 r d to 야, 씨, 죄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이쪽으로 와요. 쟤네들. 오, 야. 아. 아니, 씨, 미쳤나봐. 돌았냐? 오그로오그로 지대로 끌고 한번 달려보죠. 어이가 없네. 아~ 비켜, 네, 도움을 드리고 싶군요. 라고 얘기하지만, 아, 죄송... 어, 나 다시 들어왔어. 여기... 아닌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도망쳐? 길이 어딘지 몰라 당신을 잡으러 갈게요 오세요, 그럼 여기도 있나 보네 호.. 따닥 뛰어가지고 거 여기 잠겼어 아아, 왔죠? 야 와봐 다 와봐 다와다 어디게 아야아 아, 여기도 있어 미쳤나 봐. 끌고 그러다 다칩니다. 아, 다 다칠 수도 있지. 들어가. 여기에서는 이제 못 찾겠지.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요, AI가? 여기서 지도를 한번 봅시다. 아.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제가 여기 바로 있는데 저쪽에 있죠? 어 바로 여기 있는데 위에 있는데 어, 환풍구, 어, 내가 어딘지 알아봐. 제가 어는지 알아봐요. 환풍구, 어, 환풍구 안에서 어디있는지 모르는데, 환풍구. 야, 내가 어딘지 알아? 여기 근처에 계속 돌아다니네. 당신을 따라 기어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현재 임무가 더 중요해. 나도 중요해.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 본데? 아하 지금 이렇게 해서, 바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데. 오케이. 바로 가서 오른쪽으로. 오케이. 잘 있어. 안녕, 난 간다. 어, 다시 아, 이걸 탈출해야 된다고? 저길 다시 지나가야 돼. 미친 거 아니야? 아씨, 한번더 지나가야 돼요. AI를 AI가 엄청 많은 데를, 한번 봅시다. 여기 는없 고, 이거 어떻게 가？가 봅시다. 어, 뭐 쓰러져 있 어. 진에서 요렇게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방을 한번 통과를 해서 좋아요. 여기 AI 있을 텐데. 무난하게 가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닌가? 어 여기 여기 맞는데? 그쵸 여기 내려가서 잡혀라 아이 잡히긴요. 설마요 제가 잡히겠습니까? AI 멍청한 놈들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돼요 미쳤다리 이걸 어떻게 가 이제 여기 AI 천지텐데 저기 보이죠? 진 그러면 가는 길이 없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이 오른쪽 길도 막아놨거든요. 얘가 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총알을 낭비하고 싶진 않거든요. 간다. 아! 오, 오른쪽으로 안 가도 돼. 됐어, 됐어, 됐어. 이쪽으로 가요. 진. 이쪽으로 으로 내려오진 않겠지 얘가 다시 저쪽으로갈 때까지 기다리십시다 근데 저기 누가 있다고 막 소리치는데 저 사람 구해야 될까요 저희는 엔지니어링 구역이 있어요. 뭐야? 이게 왜, 왜안 가? 다시 저쪽으로 가길 바라는데, 이 들킬 것 같은데 느낌? 좀 까딱했다가, 아씨 미쳤나 봐. <laughs> 야 좀만 좀 좀만, 좀만 좀만 가라, 제발 제 제발. 이 소리가 안 들리나 근데 제한테는? 역시 AI 멍청하죠. 가 음, 가야지. 어. 한명 클리어. 두명두 두 명째. 오케이. 아니면 붙잡히면 막 호다닥 뛰어가버리죠 엄메? 어, 어? 내가 보여? 눈 마주치지 말자 얘들아, 전녁거리로 치지 마! <laughs> 뭐하고 계시는 거죠? 아, 갈 거예요, 저거. 로렌치시 스택 첨, 첨탑. 아 이렇게 너무 쉽게 깨버리는 것 같은데. 아니, 쉽진 않았고. <laughs> 정말 빡셌습니다.